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0 중반이 된 여자이고 얼마 전 길고 긴 이혼 소송이 끝나서 이렇게 사연을 한번 적어볼까 합니다. 정말 저에게 어떻게 이러한 일이 생긴 건지 지금 생각해봐도 드라마에서 나올 법한 일이 제게 일어났습니다. 저는 37살 때 결혼을 했는데 늦게 결혼한 편이었지만 저희는 아기를 낳을 생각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나이는 별로 상관이 없었죠. 양가 부모님들도 제가 이미 노산이신 것을 아시니까 딱히 아이 권유도 전혀 하시지도 않았고요. 그런데 대충 시부모님들은 대를 이을 아이가 필요하다면서 아이를 원하시는 눈치긴 하더라고요. 아무튼 저와 남편은 연애를 굉장히 길게 해서 설레는 감정은 사그라든 지 오래였고 그저 편한 사이이고 정 때문에 결혼을 한 것 같아요. 저는 일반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남편은 프리랜서라 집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 딱히 서로 업무에 방해되는 일도 없었죠. 그렇게 평소처럼 둘이서 친구 같은 관계로 지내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의 불화는 윗집 여자가 이사 온 후부터 시작되고 말았죠. 그때 저는 다이어트 중이어서 식단 관리를 위해 탄수화물을 거의 먹지 않았고 닭가슴살이나 샐러드를 먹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남편은 원래 마른 체형이라 매일 패스트푸드나 인스턴트를 먹곤 했는데 남편은 다이어트하고 있는 저를 위해서 초반에는 같이 샐러드를 먹어주더니 갈수록 그게 힘들다며 알아서 고기나 빵, 피자 등을 사와서 혼자 알아서 먹더라고요. 저도 딱히 뭐라 하지 않았고 따로 각자 밥을 차려서 먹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저희 집에 띵동 하는 종소리가 들렸고 현관문을 여니 무슨 모델 같은 여자가 우두커니 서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윗집에 이사 온 사람인데 이거 제가 구운 식빵인데 한번 맛보시라고 들고 왔어요. 앞으로 친하게 지내요. 그 여자의 얼굴은 연예인 같았고 몸매는 모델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저는 탄수화물을 먹지 않아서 괜찮다고 거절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제 옆에 서 있던 남편이 이런 건 예의상 받아야 한다며 해볼래 하는 표정으로 그 식빵을 가져왔고 그 자리에서 바로 먹더니 너무 맛있네요. 빵가게 차리셔도 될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남편의 그런 해맑은 표정을 처음 봤고 자기도 남자라고 젊고 예쁜 여자가 나타나니 좋았나 봐요. 딱히 기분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남편이 너무 좋아하니까 그 윗집 여자는 아, 정말요? 저희 집에 쿠키도 있는데 같이 드실래요? 혼자 먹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서 라고 했고 남편은 바로 헐, 저 쿠키 완전 좋아하는데? 여보, 얼른 올라가서 먹고 오자 라고 했죠. 저는 전혀 먹고 싶지 않았지만 남편을 그 여자 집에 혼자 보낼 수 없었기에 그냥 따라갔어요. 그 여자 집에 들어가니 한 5살 정도 되어 보이는 남자아이가 혼자 거실에 있더라고요. 저는 그걸 보고 아, 가정이 있는 여자구나 싶어서 왠지 모르게 안심이 됐고 그 여자는 자기가 만든 쿠키를 건네면서 남자아이가 자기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쿠키를 먹으면서 그 여자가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여자는 남편 없이 혼자서 아이를 키웠다고 했죠. 그렇게 그날 남편과 저, 그 여자는 저녁 식사를 하면서 그녀의 과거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결국 새벽까지 술잔을 기울이면서 그녀의 사연을 듣게 되었습니다. 윗집 여자는 오래 사귄 남자랑 결혼을 계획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새 생명이 찾아오게 되어 예비 신랑에게 말했더니 태도가 돌변해서 자신의 아기를 지키기 위해 그 남자로부터 도망을 쳤다고 했어요. 부모님도 그렇게 돌아온 자신의 딸을 자식으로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셨고 혼자 남겨진 그 여자는 만삭이 될 때까지 안 해본 아르바이트가 없다고 했고 그렇게 악착같이 벌어서 이곳으로 이사 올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윗집 여자는 펑펑 울면서 자신의 과거를 말하는데 저와 남편은 들으면서 한편의 영화 같고 그 여자가 너무 불쌍하게 느껴지면서 얼마나 힘들었을지 상상하니 눈시울이 붉어졌고 술에 취하니 그렇게 셋이서 부둥켜 안고 엉엉 울었네요.
저는 그 여자보다 나이가 훨씬 많지만 아이를 낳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그 여자는 저보다 훨씬 어린 나이에 자기 아이를 지키기 위해 피나는 노력을 한 것이 정말 존경스럽고 대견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희 세 명은 친하게 지내게 되었고, 저와 그 여자는 언니 동생 하는 사이가 되었죠. 그리고 윗집 여자가 일을 하러 가는 동안 프리랜서인 저희 남편이 집에서 아이를 봐주곤 하였습니다. 남편은 한 번도 아이가 없었는데 윗집 여자 덕분에 아이가 생긴 기분이라면서 너무 즐겁다고 했고, 저도 매일 집에 혼자 있을 남편이 걱정되었는데 이렇게 윗집 여자의 아들이랑 같이 노니까 다행이다 싶었어요. 저희는 가끔씩 만나서 밥도 같이 먹고 윗집 여자가 저와는 다르게 요리 실력이 아주 좋아서 아이를 돌봐줘서 감사하다며 반찬이나 음식을 자주 해서 저희 집에 가져다 주곤 했습니다. 그렇게 사이좋은 이웃 사이가 되어가고 있었죠. 어느 날 저는 고등학교 동창 모임이 있어서 저녁에 잠깐 나가야 했기에 남편에게는 알아서 밥을 차려서 먹으라고 했습니다. 저는 샐러드, 남편은 일반식이라 식단이 달랐고 알아서 각자 잘 챙겨 먹는 편이기에 큰 걱정이 없었죠. 그런데 남편이 피자를 시켜 먹겠다며 오히려 좋아하더라고요. 저 없을 때 피자를 시켜 먹는 남편이 그때는 고마웠고 얼른 다이어트를 끝내고 같이 먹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저는 동창 모임에 가서 샐러드만 먹고 술이나 다른 일반식에는 손을 대지 않은 채 모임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오니 빈 피자 박스가 식탁 위에 놓여져 있었고 피자 박스는 한눈에 봐도 엄청 커서 남편이 혼자 먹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식탁에는 접시가 3개나 있었죠. 저는 남편에게 누구랑 먹었냐고 하니까 윗집 여자랑 그녀의 아들과 함께 셋이서 피자를 먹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한 번도 남편이 저 빼고 그 여자와 밥을 먹은 적은 없는데 왜 말도 없이 나 빼고 먹었냐고 하니까 남편은 저를 생각해서 그랬다면서 오히려 화를 내더라고요.
내가 너 다이어트 하니까 너 없을 때 일부러 시켜 먹은 거야. 너 옆에서 피자 먹으면 다이어트 하는데 옆에서 그게 뭐 하는 짓이냐고 욕하잖아. 그럼 나랑 같이 밥다운 밥 좀 먹어주던가. 알았어. 앞으로 같이 안 먹으면 되잖아. 라고 하고 방문을 쾅 닫고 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딱히 화도 내지 않았고 잔잔한 말투로 남편에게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왜 그렇게 화를 냈는지 그때는 알지 못했습니다. 지금에서야 생각해보니 남편은 제발저린 거였죠. 사실 며칠 전부터 윗집에서 아이가 계속 뛰다 보니 층간소음이 너무 심했는데 그래도 친한 이웃사람이니까 이 정도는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낮에만 뛰더니 이제는 잠을 자야 하는 새벽에도 아이가 뛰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올라가려고 하니까 남편은 여보, 왜 이렇게 예민해? 원래 저 나이 때는 이렇게 크는 거야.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할 말은 해야 하는 성격이고 다음날 출근이라 잠을 설치는 건 절대 안 됐기 때문에 새벽 2시에 저 혼자 윗집으로 올라갔죠. 물론 새벽에 윗집에 올라가면 안 됐지만 아이가 그때까지 뛰고 있는 거면 그 여자도 일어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윗집 현관문을 두들기고 그 여자가 나왔는데 자고 있었는지 눈을 비비면서 이 시간엔 어쩐 일이세요? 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이 늦은 시간까지도 그 여자는 외출이라도 하는 것처럼 진한 화장을 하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그 여자는 민망하지 않은지 아무런 반응이 없었고 저는 그래도 해야 할 말은 해야 할 것 같아서 지금 시간이 새벽 2시인데 아이가 너무 뛰어서 잠을 잘 수가 없어. 내일 출근이라 일찍 자야 하는데 주의 부탁해. 라고 했죠. 그러자 그 여자는 아, 죄송해요, 언니. 저희 아들이 아까 낮잠을 자서 잠이 안 오나 봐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라며 연신 고개를 숙이고는 사과를 하는데 그렇게까지 미안해하니까 저는 할 말이 없어서 알겠다고 한 뒤 다시 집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오니 남편이 왜? 아직까지 아들 안 잔대? 그 여자는 자고 있었대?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남편이 왜 남의 집 아이랑 그 여자가 자고 있던 말던 왜 궁금한지 의심이 들었지만 그래도 친한 사이라 물어보는 건가 싶어서 다 알려줬습니다. 다음 날 되니까 윗집 여자는 저희 집에 자기가 만든 빵을 들고 와서는 어제 너무 죄송해서 약소하지만 드시라고 들고 왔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더니 그 여자가 그렇게 웃으면서 사과하니까 저는 사과를 받아줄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한 이틀이 지났는데 그동안 층간소음을 일으키지 않았고 3일차가 되자마자 다시 또 쿵쾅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다시 낮에만 그렇게 쿵쾅거렸고 그때마다 남편이 올라가서 이야기하고 내려왔습니다. 저는 같은 여자라 여자 혼자서 아이 키우는 것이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직접 가서 말하기에는 너무 마음이 아팠고 남편이 대신 가주었는데 그때마다 듬직하고 고맙긴 하더라고요. 실제로 남편이 갔다 오면 한 이틀 정도는 소리가 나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저는 다이어트를 성공적으로 끝냈고 남편과 같이 일반식을 먹게 되었답니다. 오랜만에 먹는 일반식이라 거하게 한상 차려서 먹기 위해 남편과 동네 마트에 장을 보러 가려고 챙기고 있었는데 갑자기 윗집에서 쿵쾅쿵쾅 거리는 소리가 들렸고 다시 또 평소처럼 남편이 내가 위에 올라가서 따끔하게 혼내주고 올게 라고 했죠. 그날도 남편이 층간소음 때문에 윗집으로 올라갔는데 한 10분이 지나도 내려오지 않더라고요. 저는 마트에 갈 준비를 다 끝냈는데 남편이 오지 않으니까 정말 따끔하게 혼내고 있는가 싶어서 윗집에 올라가려고 하던 그때 남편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표정이 왠지 모르게 좋아 보였고 남편은 얼른 마트로 가자고 했어요. 여보, 왜 이렇게 표정이 좋아 보여? 아, 여보가 다이어트 끝내서 드디어 같이 밥을 먹는 게 너무 기뻐서 그래서 그렇지. 우리 뭐 먹을까?
솔직히 저도 몇 개월 만에 먹는 일반식이라 너무 기뻤습니다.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마트는 조금 큰 편인데 한 개밖에 없어서 동네 사람들이 다 그 마트로 오곤 합니다. 저와 남편은 오랜만에 고기도 구워 먹고 파스타도 해 먹고 싶어서 행복하게 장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멀리서 아빠 하는 소리와 함께 한 아이가 남편에게 안겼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그 아이를 쳐다보니 윗집 여자의 아들이더라고요. 윗집 여자가 아까 저희 남편에게 혼나고 나서 바로 마트에 왔다고 생각했고 마트에서 만난 게 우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애가 아빠라고 한다뇨? 저는 애가 그런 말을 하는 것을 처음 들어봐서 어머, 지금 너희 아들이 우리 남편 보고 아빠라고 하는데? 라고 하니까 여보, 왜 이렇게 예민해? 원래 애기들은 내 나이 정도 되면 다 아빠라고 해. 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한 번도 5살짜리 아이가 아무 남자한테 아빠라고 부르는 것을 본 적이 없거든요. 그 여자는 그때도 죄송해요. 애가 워낙 친해서 그런가 봐요, 언니. 너무 미안해요. 라고 사과를 했죠. 저는 그때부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조금씩 의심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결정적인 증거가 나타나고 말았어요. 저는 그날 남편과 함께 오랜만에 일반식을 먹었었는데 맛있어서 그랬는지 급하게 먹었고 다음날 회사에 가서까지도 속이 쓰리고 체한 기분이라 결국 반차를 내고 집으로 가야 했습니다. 남편에게는 깜짝으로 가기 위해 비밀로 하고 혼자서 가고 있었죠. 그런데 집으로 가니 남편은 밖에 나갔는지 없었고 곧 돌아오겠지 싶어 씻고 거실에 앉아 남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점심시간이라 배가 점점 고파오는데 남편은 오지 않았고 저는 결국 배달 음식을 시켰죠. 얼마 뒤 현관문 초인종이 울렸고 배달 음식이 도착했나 싶어서 현관문을 여는데 윗집 여자가 그때처럼 진한 화장을 하고는 오늘은 닭도리탕이야. 어때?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비명을 질렀고 그 여자도 제 모습을 보고 비명을 질렀죠. 이 시간에는 남편 혼자 있을 시간인데 그런 진한 화장을 하고 음식을 들고 저희 집으로 내려왔고 무엇보다 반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엘리베이터에서 남편이 내렸는데 저와 그 여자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상황 파악이 되었는지, 여보, 내가 다 설명할게. 내 얘기 좀 들어봐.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남편이 그렇게 사정사정 하니까 한 번에 납득이 갔죠. 일단 그 두 사람을 집으로 들이고 앉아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보니 남편은 여보, 그냥 단순히 점심밥만 같이 먹는 거야. 원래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엄청 가끔씩 먹는 건데 그게 하필 오늘이고 이 여자가 말도 없이 와서는 맨날 같이 먹자고 그래. 라고 하면서 윗집 여자 탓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여자는 헛웃음을 치면서 뭐? 단순히 점심밥? 참나. 저요. 맨날 밥 같이 먹고요. 언니 퇴근하기 전까지 계속 꼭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그 층간소음 저희 아들이 언니 남편 보고 싶을 때마다 방방 뛰는 거고 그때마다 이 사람이 올라오는 거예요. 저희만의 신호였다고요. 알고 보니 그 층간소음은 아들이 방방 뛸 때마다 남편이 그 집으로 올라가야 하는 둘만의 신호였습니다. 저만 쏙 빼고 둘이서 그런 일을 벌이고 있었다니 저는 참 어이가 없어서 혼이 쏙 나갔어요. 그러더니 둘은 말싸움을 하면서 투닥투닥 싸우기 시작했고 저는 그런 두 사람을 보고 있는데 이런 수준 낮은 사람들한테 속임을 당하고 있었다는 게 너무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저는 애초부터 남편에게 사랑 따윈 없었고 오로지 정 때문에 살아왔을 뿐더러 저희 사이에는 애도 없어서 그냥 이혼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시어머니께 전화를 걸어 있었던 모든 일들을 말하고 자식 관리 잘하세요, 어머니. 라고 하니 시어머니는 뜻밖의 말을 했습니다. 뭐? 아들 있는 여자랑 바람이나? 그래서 둘이 결혼한다니? 나 그럼 손주 생기는 게야? 라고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시어머니는 남편이 바람을 피운 것에 초점을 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손주가 생겼다는 사실에 기뻐하셨어요. 거기다가 남편은 절대 이 여자랑 결혼 안 할 거라면서 제발 한 번만 봐달라고 싹싹 빌더라고요.
저는 그냥 남편을 뿌리치고 집에서 나와 바로 이혼 소송을 걸었습니다. 남편은 프리랜서라 정기적인 수입이 없었고 그저 제가 벌어왔던 돈을 쓰면서 살아온 사람이었기 때문에 시중에 가지고 있던 돈은 전혀 없고 모아둔 돈도 없었죠. 그리고 저는 상간녀 소송을 할까 싶었는데 그래도 그 아이가 너무 딱하고 안쓰럽고 그런 엄마 밑에서 자란 게 너무 불쌍해서 상간녀 소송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 여자가 돈 때문에 힘들면 아이가 돈 없이 자라게 될 것 같았거든요. 저는 윗집 여자는 정말 싫었지만 그 여자의 아이는 정말 좋아했어요. 아무튼 남편은 대출까지 받아가면서 저에게 위자료를 지불했고 윗집 여자한테는 진심 어린 사과를 받으면서 얼마 전 이혼 소송이 끝났습니다. 원래 살던 집도 제 명의로 되어 있어서 팔았고 그 여자는 그대로 거기 산 채로 남편은 고향으로 내려가야 했어요. 저는 친정집 근처에 있는 작은 원룸으로 방을 구해서 따로 살고 있고요. 남편은 절대 그 여자랑 합치지 않았고 아직까지도 저에게 사과를 하면서 자주 안부 연락을 해요. 그래도 한 번 바람핀 남자가 또 바람 안 핀다는 증거가 있나요? 저는 절대 믿지 않고 혼자서 열심히 돈 벌고 효도하려고 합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